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 4세대 1.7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포티지 4세대입니다. 노블레스 2016년시 2016년 7월 경유 오토 레드 색상의 67,654km입니다. 스포티지 4세대 장점은요, 역시 디젤의 연비 효율성과 실용성, 옵션 구성, 주행의 안정성, 그 다음에 내장재 유지 상태가 좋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안개등 사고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플랫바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67,654km입니다. 조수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룸미러 하이패스 플랫바 2채널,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4세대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자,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4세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67,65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교환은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판금도색만 있습니다. 조수석 휀다, 조수석 뒤 휀다 판금도색만 있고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포티지 4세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티지 4세대 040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스포티지 4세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